죄송합니다.
얘네 뭐 불렸지?
저만 갈게요. 뭐 불렀어?
바퀴벌레 불렸. 바퀴벌레.
바퀴야?
오예야.
일단 보이는 건 세 마리야.
오, 멋있다잉.
바퀴 같은데? 바퀴다.
쏜다?
멋있다잉.
기다려봐, 나 거의 다 왔어. 쏘셈!
카톡아이.
아, 내가 쏜다.
진짜다.
내 쪽에서 안 보인다.
아, 씨.
야, 대가리 한 번 터졌는데.
미니,
걔네 MG라, 아니, 저거 바퀴라는 거지?
아, 나 눈이, 아, 진짜.
왠지 왜 이래?
아, 나 눈이 못 따라가.
요렇게 오는 거 조심요. 뒤에. 산능에서.
냉.
내 말이다.
카드겠지? 얘 차 내려왔니?
내려왔어.
어,
그, 밥상인가?
안 보인다. 아, 더 이상.
밥상인가? 아, 제발요. 아, 진짜.
哦，拉上来了。
아, 저거 안 된다. 더 이상 안 보인다.
아, 저 뒤집혔네. 바퀴벌레 뒤집혔다.
뒤집혔어?
어.
오케이. 난 다시 위로 올라가겠음.
올라가 보자.
뭐 하는 거야?
조용히.
아, 저 4번 총소리 듣고 그냥 바로 꽂네.
아, 진짜. 이게 싫은데.
다 내려갔어.
확인.
죽질 않냐, 미니? 이거 똥총이네.
미니가 먹혔지.
걸레를 뭐야?
글라이드.
위에 글라이더 두 대예요.
아니, 총알도 없는데.
아,
아쉽게.
자기장 완전 빠졌어요.
아래 조심.
아, 제발요. 아, 씨. 그만 먹겠어요.
아, 이거 어떻게 가야 되니, 자자.
오겠습니다.
매우 힘드네.
이쪽에는 100% 있긴 한데.
저희, 이쯤 서가지고
네.
밀면서 가야 될 듯?
음.
여기까지 들어가야 되거든요.
잘 가고.
아, 이거 왔다 갔다 하네.
아! 이지 죽여!
그러니까요.
뒤에 봐야겠다.
이지 죽여!
어,
아파요. 쏘지 마세요.
<laughs>
앞에
아이고.
이지 죽여!
올라타, 여기.
이지 죽여! 이지 죽여!
여기?
너 살릴 수 있나?
네.
가능할 듯?
네.
나무에 있어. 2번 핑.
어,
모카형 사장이라서 바빠요.
2번 핑 나무.
사장.
끝났다.
나이스.
끝났다. 제가 살리고 올게요. 여기 뒤에 봐주세요.
아, 네.
어어어!
우리 차.
큰일이네, 씨.
아, 우리 거구나.
아마 이렇게 올 거야.
하마터면 칠 뻔했다.
웨이로 올 거야.
네.
에,
네.
제 폭이 있나? 좀 먹어야겠는데.
어, 왜 예. 눈 올 것 같은. 야! 땅에. 네.
못 들어올라나. 아, 아니다.
아! 눈덩이, 아이고. <laughs> 아, 진짜. <laughs> 정말. 눈치 주는 대마. <laughs>
니 그 차 써? 너 차 더 있니?
저기요. 죄송, 안 돼요. 죄송.
여기 엄마.
또, 이러네.
어, 하나.
니 차 써라. 어, 왼쪽으로 깎을게.
아, 아유, 가요. 아유, 안 되겠네. 계속 못 해먹겠다면서. 안 되네.
아야.
1번 핑 총소리. 저 집에도 있나 보다.
네.
저 살리는 집 쪽에.
아,
앞에 튀었,
아, 눈, 아니야. 아니야.
차를 살려야겠죠?
네, 여기까지만 살리면 될 것 같아요. 1번 핑까지만.
알겠습니다.
이게 집에 있는지 없는지 확인이 안 되네.
일단 여기 3번 핑 집까지는 없기는 했어요.
그럼 여기 근처에 그냥 세워도 되긴 하는데.
앞에 2번 핑에 사람 있어요.
아, 저기, 아니, 잘못 찍은 거다. 우리 뒤에서 들어오는 거 조심해야 돼. 쟤 차 탄다.
근데 나 지금,
밥 있네. 쟤 위, 반쪽 능으로 올린다.
여기?
집 들어간다.
뭐 미녀한테 죽은 것 같다, 방금. 누가.
여기까지?
1번 핑?
아니. 3번 핑, 3번 핑까지.
여기.
저기는 나중에 나오는 거 잡아야 될 것 같고. 조심해요.
여기 싸워요.
어메, 나 아니야, 아니야.
3번 핑.
핑이 안 찍히냐? 1번 핑에 한 마리 있음.
아씨, 이게 뭐야?
제 쪽에 차대 돼요?
2번 핑 하나 있
4번 핑 더 뒤에 하나 있나 본데? 이쪽으로 올라, 아, 거기 말고 이쪽에 돼요. 제 쪽에.
아, 그래요?
왜?
어, 여기 두 마리 와요. 아이고.
여기 그냥 뒤로 넘어가요.
네, 넘어갈게요.
나이스요, 나이스.
나온다.
여기 세웠고.
여기까지. 핑에 있어요? 여기로 뺐고 3번 핑.
안 튀는데요, 막?
내가 네 앞에 차.
돌 하나 있고.
눈 팽이.
끝났어, 거기.
건너편, 건너편.
아, 미안해.
아, 잠깐만, 핑.
건너편 어디?
아까 우리 3번 있던 쪽.
여기, 여기. 2번, 2번, 2번.
여기 3번이에요. 아이고, 요 바로 앞에 3번까지 왔어요.
아,
여기 앞에.
그렇지, 그렇지.
네 차 움직일 수 있니?
아, 진짜, 아, 있었어.
정면에만 넘어왔어.
여기까지.
그거는 씨발 너무하잖아.
여기 두 마리.
내 쪽 하나 붙는다. 누웠어, 누웠어. 잡아줄게. 야, 여기. 핑.
없네.
바로 앞에 있어, 바로 앞에.
잠깐만.
같이 해드릴까요? 왜요? 그러니까요.
아, 핑 뭐야.
아, 내가 했어. 쟤도 먹었어, 피. 나 피 먹을 때 동안만.
이를 말할까, 이번에?
Nice.
바로 앞에 남았다, 바로 앞에.
어, 뭐야, 뭐야, 뭐야.
Nice.
나이스.
Good good.
요비.
얘네 이걸 안 들이대네.
그러게요.
들이댔으면 졌는데.
나이스.
Good.
아, 핑을 뒤에다 두 개 까줘서 참 고맙네.
아, 보노님 브리핑 아주 좋았어.
아, 아닙니다.
그,